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자세한 설명 링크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거래수수료 평생 최저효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에 대해서 전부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설명이 어려울 게 없어서 정말 간단히 설명을 드렸으니 들으시면서 다음 내용을 순차적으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. OKX 거래소 가입을 위해서는 먼저 공식 웹사이트 또는 모바일 앱에 접속한 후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계정을 생성합니다. 이후 강력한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이메일 또는 에스엠에스로 받은 인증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 가입 후에는 보안을 위해 반드시 구글 오티피 같은 이 단계 인증을 설정하는 것이 좋으며 입출금이나 선물 거래 등 주요 기능을 사용하려면 여권이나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 등을 제출해 케이와이씨를 완료해야 합니다. 또한 자산을 입금하거나 카드로 암호화폐를 구매하면 현물 및 선물 거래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거래 수수료, 평생 최저 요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거래소 수수료를 가장 낮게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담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